주님의 평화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일 오후 2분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1편입니다. 그 중에 묵상 요절은 11편 1절과 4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민가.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아멘. 사람은 누구나 상황이 너무 어려워져서 숨고 싶은 순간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어려움에 처해서 자신을 해하려는 많은 상대를 피해서 도망하던 중에 느끼는 심정이 그리했을 겁니다. 그 어디에도 안전한 곳이 없고 피할 곳이 없고 평안한 곳이 없음을 알고 하나님께 피하여 기도하고 매달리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친히 피할 바위가 되시고 방패가 되으셨습니다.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곧 주님이 계시는 성전에 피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여러 번 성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하는 것이고 여호와의 눈이 항상 주야로 보시고 거기서 기도할 때 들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주의 성전에 나가 그 말씀의 약속을 붙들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주님 앞에 나가 간구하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피하는 다윗의 삶 속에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어려움 중에 주님을 찾고 부르며 주의 성전에 나가 간구할 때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응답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